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신발 리뷰로 찾아뵙는 줄리아입니다. 일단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신발은 바로 에어 jordan1 로우 오지 powderblue 제품이에요. 이 제품 요즘에 리뷰 좀 많이 보셨을 것 같기도 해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품에 대한 unboxing 그리고 제품 디테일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많이들 하시는 말씀이 뭔가 프라그먼트 스캇 로우 느낌 난다, 그러니까 푸스칸 맛이 난다라고 하시잖아요. 정말 <laughs> 푸스칸 맛이 나는지 비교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신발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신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 중에서 어? 이거 UNC 아니야? 근데 powder blue는 뭐야? 그리고 university blue 컬러는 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짤막한 저나름의 <laughs> 재밌는 이야기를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착샷까지 이렇게 네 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셨던 부분들은 편하게 skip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리뷰 시작할게요. 여러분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shoe box에 오지 이렇게 <laughs> 들어가 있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오리지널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게 좋기도 했고, 기다려졌던 컬러 중에서 하나였던 게 이게 완전 그 오리지널의 dark powder blue 그 colorway랑 요 흰색 toe box는 실패하지 않죠? <laughs> 요렇게 앞코만 봤을 때도 사실 이렇게 블랙에다가 안에 흰색 toe box 요렇게 들어가 있으면 코디하기 정말 무난해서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는 조합이잖아요. 일단 shape 자체도 jordan1 low잖아요. jordan1 로우 오지의 그대로 그 얄쌍한 shape이어서 이거는 무조건 신었을 때 진짜 예쁘다, 코디하기 너무 좋겠다 해서 기다려졌던 제품인데 실제로 받아보니, 실물로 보니 아 진짜 예쁘다. <laughs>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서 빨리 리뷰를 하고 실착을 해보고 싶은데 또 가죽 quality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에 올라왔던 리뷰들 이런 부분들을 보고 대부분 리뷰하신 분들이 저처럼 어, 가죽 quality가 되게 좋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 코디하기 너무 좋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수요가 점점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막 나왔을 때는 이 제품 꽤 물량도 꽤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가져가신 분들도 많았고 그때는 이제 정가에 웬만하면 구할 수 있었어요. 뭐 resell 가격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 근데 지금 보니 이십만 원대 초반으로 벌써 이렇게 훌쩍 뛰어넘었더라고요. 세 가지 컬러에 딱 집중되어지는 요 예쁜 디자인 때문에 그리고 가죽 quality 때문에 더 많은 수요가 생기는 것 같고 또 앞으로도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뭔가 요 리뷰를 보시고 어, 저거 데려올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laughs> 여러분 지금이에요. <laughs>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정말 늦어버리기 때문에. 자, 이제 두 번째로 어, 요 제품 스캇 맛 정말 많이 난다고 하죠. 여러분 <laughs> 거두절미하고 제 스캇 프라그먼트랑 한번 비교를 좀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좀 어떠신 것 같으신가요? 스캇 맛이 나나요? <laughs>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신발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의 개인적인 의견인데, 저는 스캇은 스캇이고 파우더 블루는 powder blue다. <laughs> 스캇은 스캇대로 정말 예쁘죠. 특히나 우리를 열광하게 했던, 어떻게 보면 요 세일로 된 솔에 대한 그런, 아, 세일 솔이 이렇게 예뻤나라는 생각을 정말 대중적으로 빡 심어준 제품 중에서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요 크림 컬러 같은 요 세일 컬러와 역수시 프라그먼트의 이 블루 안감과 이런 colorway, 뭐 cactus stick 등등 프라그먼트 스캇이 갖고 있는 디테일 요소는 정말 매력적인 요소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파우더 블루가 갖고 있는 요 매력적인 요소도 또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저는 어, 스캇 맛을 굳이 내기보다는 그냥 dark powder blue는 요 dark powder blue의 멋 그대로, 끈도 그냥 저는 블랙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냥 dark powder blue는 dark powder blue 그대로 블랙 끈이 제일 뭔가 오지스럽고 예쁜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제품으로 <laughs> 스캇 맛을 낸다고 할지언정 그런 느낌 있죠.
제가 얼마 전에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특히 엽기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시죠? 그거는 혼자 배달을 시키기에는 한 이만 원 돈이 넘어가고 혼자 배달시키면 저는 그걸 세 번에 나눠서 먹어야 돼요. 그러면 또 맛이 없게 나중에 먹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그냥 떡볶이 소스로 막 떡볶이를 해 먹어봤는데 최대한 가깝게 한다고 해도 엽기 떡볶이에 소스를 넣지 않는 이상 그 엽떡이 맛이 나지 않아요. <laughs>
그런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dark powder blue로 뭔가 스캇 맛을 내기보다는 요 오지 그리고 스캇 맛 이렇게 따로따로 즐겨주시는 건 어떨까 하는 저의 그냥 생각, <laughs> 저스트 저의 생각이었고요. 자, 이제 스캇 맛까지 한번 좀 비교를 해봤고 컬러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좀 컬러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UNC 컬러, 그러니까 유엔씨는 뭐고 dark powder blue 뭐냐, 그리고 university blue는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여러분, UNC 컬러라는 건 University of North Carolina, 즉 마이클 조던의 모교의 컬러예요. 그래서 유엔씨라고 하면 그 노스캐롤라이나 학교의 대표적인 시그니처 컬러겠죠. 제일 처음으로 나왔던 에어 조던 원의 UNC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나왔던 모델입니다, 여러분. 요게 지금 뭐 aging이 많이 됐기 때문에 컬러가 약간 dark해지고 조금 노랗게 된 거 여러분 한번 감안 한번 해주시고요. 요 컬러를 보시면 여러분, 지금의 제가 보여드렸던 요 dark powder blue랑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흡사한 게 아니라 사실은 같은 컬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천구백팔십오 년도 당시의 색깔을 그 당시에 나이키에서 어, 요 컬러는 유엔씨야, 라고 지정했던 그 컬러가 바로 지금 보시는 dark powder blue예요. 요게 노스캐롤라이나 학교의 컬러거든요. 요 컬러, 지금 보여드리는 요 컬러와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는 요 dark powder blue 일치하죠. 이게 카메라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컬러는 동일한 컬러예요. 그래서 그때 나왔던 제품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어, 에어 jordan1 로우 오지의 컬러명도 보시면 화이트와 dark powder blue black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유엔씨라고 여러분 알고 계신 요 컬러는 dark powder blue가 맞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팔십오 년도에 에어 jordan1 요게 이제 레트로가 돼요. 이천십오 년도에 레트로된 제품도 이렇게 보시면 요 제품 컬러도 마찬가지로 dark powder blue가 사용된 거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유엔씨라고 하면 많은 대중들에게 조금 알리게 됐던 신발, 바로 얼마 전, 몇 년 전에 있었던 버질 아블로와 협업했던 에어 jordan1 오프화이트 제품이죠. 이 컬러를 우리는 대부분 유엔씨라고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맞죠. 유엔씨의 컬러 dark powder blue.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컬러명이 dark powder blue라고 들어가 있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어, University Blue의 컬러는 뭐냐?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요 심볼, 요 심볼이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지정한 유, University Blue의 컬러예요. 그러니까 요 컬러랑 이게 신발에 쓰인 제품들이 몇 개가 있죠. 대중적으로 좀 많이 알고 계시는 유블, 유블이라고 들어가는 컬러들, 그리고 뭐 에어 조던 원에서는 obsidian 같은 컬러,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University Blue 컬러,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와, University Blue 컬러랑 dark powder blue 컬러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 다 구분이 되실 것 같아요. 요 유, University Blue는 이렇게 약간 파스텔 컬러 같은 powdery한 blue 컬러라고 한다면 dark powder blue는 그것보다도 약간 조금 더 쨍하고 노란기가 조금 들어간 것 같은 이 컬러가 바로 dark powder blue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짤막한 컬러의 비교를 해봤고요. 그래서 유엔씨 컬러는 마이클 조던의 모교의 컬러였다 <laughs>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품을 제가 기다리던 요 powder blue 실착의 시간 되겠습니다. 여기에다 그냥 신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Pack your bags. I got a one-way ticket to explore the world tonight. I want you back, so come with me. Don't look back. I wanna show you the wonders of the universe, girl. Take my hand and you will see.
We've got just one life, baby.
자, 여러분 이렇게 에어 jordan1 로우 다크 powderblue OG 제품을 제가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종설정까지 <laughs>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에도 또 제가 좋아하는, 제가 진심인 먹방, <laughs> 맛집 혹은 제 진심으로 좋아하는 신발 리뷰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